10월 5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7장 말씀입니다. 본장은 왕의 최고의 신임을 받아 나는 새도 떨어뜨릴 수 있는 바사국의 제2인자의 권세를 누리고 있던 하만이 나무에 달리기 직전에 힘없는 문지기인 모르드개로 인해 수치를 당하고 죽임까지 당하게 됨과 동시에 유대민족이 극적인 구원을 받는 감격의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9절로 10절 말씀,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멸망당했고 그런 어려움 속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낯선 이방 땅에서 온갖 서름을 당하면서 살아가고 있던 중 유다인들 중 에스더가 왕비로 간택이 되지만 조상 대대로 이스라엘과 대적이었던 아말렉인인 하만으로 인해 억울한 누명을 쓰고 바벨론의 소수민족에 불과한 유다인 전체가 한날에 다 죽임을 당하게 되는 절대절명의 순간에 왕비로 간택된 연약한 여인인 에스더 혼자 죽으면 죽으리라 결심하고 왕 앞에 서자 모든 일은 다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환경을 탓하지 않고 환경을 바라보지도 않고 한결같이 사탄을 대적하며 오로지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경외하며 따르는 그 한 사람을 데리고 역사를 주관하심을 우린 성경과 세계 역사서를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을 보든 킹 제임스 성경을 보든 새 번역 성경을 보든 원본이 아닌 이상 사탄이 번역하는 일에까지 개입을 해서 오류와 개악과 변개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특히 새롭게 개정되는 성경일수록 개탄스러울 정도로 개악이 만연합니다. 그렇다고 성경을 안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각자의 믿음의 양만큼 깨달음을 주심으로 인해 우리는 그러한 성경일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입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어떤 환경에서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공한 사람의 명언이나 책이나 조언을 통해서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입의 말씀뿐입니다. 하만이 많은 아들들과 최고의 부를 누리며 권세가 하늘을 찌를 때, 수많은 하인들의 시중을 받으며 진수성찬을 먹고 마실 때, 이러한 하만으로 인해 유다민족은 죽음의 극심한 고통으로 재에 누워 에스더 왕비를 통해 구원해 주실 주님만 바라보며 금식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확고했기에 극한 어려움 속에서 고통을 당할 때에 세상과 단절하는 금식으로 당당히 홀로 왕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사탄에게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는 기간인 7년 환란 중 그 중에서도 후 3년 반만 허락하셨습니다.
후 3년 반 동안에 남은 자들의 권세가 다 깨지고 성도들의 권세가 다 깨질 정도로 엄청나게 핍박을 받겠지만 그 기간이 고작 1261일 뿐입니다. 그 기간만 견디고 참으면 순교자가 되든 살아남아 천년왕국에 들어가든 사탄의 권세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더 이상 미치지 못하고 끝난다라는 사실이에요. 지금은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징조를 통해 인류 마지막 끝자락에 와 있음을 불신자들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에스더 한 사람으로 인해 에스더의 민족 전체가 죽음의 위기에서 다 구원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을 믿고 신실하다고 인정하며 존경하며 따르던 교회의 지도자로 인해 실망하여 주님 곁을 멀리 떠났던 자들을 나 한 사람의 기도와 섬김으로 인해 다시 주님 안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내가 현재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에스더처럼 그 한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만은 예수님의 피 주고 사신 백성들을 멸망시키려는 사탄의 궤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50규빗의 나무장대에 달리기 바로 직전 벼랑 끝 반전의 승리를 합니다. 따라서 모르드개는 독주사로 인해 2년여간 온갖 불이익을 다 당하면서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몸 더럽히지 않으려고 독극물질을 집어넣지 않아 식당도 못 가고 마트도 못 가고 직장도 잃어버리는 매매의 기능을 일부분 제한받았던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본격적인 대환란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 흰 세마포 옷을 입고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손잡고 올라가는 신부를 예표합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